이천십칠 년 칠월 십오일 목요일 새벽 예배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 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함께 찬양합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고치신 후에 그 집에서 나오셔서 다른 곳으로 가실 때의 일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 두 사람이 예수의 뒤를 따라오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시각장애인들을 교육하고 있는 학교에 가보면은 그곳에는 여러 등급의 시각장애인들이 모여서 교육을 받는데요. 완전히 시력을 잃어서 전혀 앞이 보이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희미하게 보이긴 하지만은 점점 점점 시력을 잃어가는 이 진행 중인 형태의 시각장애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만나게 되는 이 두 사람은 병이 진행되는 상태가 아니라 확정된 상태의 장애인들입니다. 이제는 볼 수 있는 희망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 불쌍한 시각장애인들은 가족과 친척에게 버림을 받고 길가에 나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온갖 멸시를 당하고 고초를 당하면서 어쩔 수 없이 산 목숨 거미줄 칠 수는 없으니까 근근히 구걸을 해가면서 연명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지나가는 사람으로부터 이상한 말을 들었습니다. 여보게들, 예수 소식 들었는가? 그분은 말이야 모든 불치병들을 다 고친다네. 벌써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통해서 고침을 받았어. 두 사람은 이 말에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이야, 이 기가 막힌 얘기구나. 아, 그토록 고대했던 그런 메시아가 오셨다는 얘긴데, 아, 우리도 그분한테 빨리 가서 고침을 받아야지.
앞을 보지 못하는 이 두 사람이 사실 얼마나 병 고치기를 갈구했겠습니까? 아마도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대대로 내려오는 메시아 대망, 다시 말해서 메시아가 오는 날에는 귀머거리가 들을 것이고 소경이 눈을 뜰 것이라고 하는 이사야의 예언을 줄줄 외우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예수가 지금 자기들 앞을 지나가는 겁니다. 이게 마지막 기회다 싶은 이 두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목청을 돋우어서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런데 이상하지요. 예수님은 이 외침을 뻔히 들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고 곧장 길을 가시는 것이 아닙니까? 애가 탔습니다. 이 두 사람은 고침받을 수 있는 이 유일한 기회를 놓칠 수 없었습니다. 이게 마지막 기회야. 기회 놓치면 우리는 영영 이 모양으로 살아야 돼. 당연히 결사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사람이 허둥대면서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를 도우소서 간청하며 줄기차게 따라갔습니다. 예수님 일행이 집으로 들어가니까 그곳까지 따라와서 계속 소리를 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호칭은 소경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아주 오랜 동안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태어날 메시아를 대망해 왔잖아요. 이 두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마태복음을 본 바에 의하면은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시고 즉각적인 치유 행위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 척 하시고 그냥 집으로 들어가 버리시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매우 이해하기도 어렵고 냉정하기 이를 데 없는 태도입니다만은, 그러나 예수님의 이런 태도에는 두 가지 의도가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 말씀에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염두에 두면은 첫 번째, 왜 이렇게 하셨느냐? 은밀하게 치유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해방시켜줄 소위 정치적인 메시아를 대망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그릇된 메시아관을 가진 대중들을 예수님의 치유 행위 때문에 그들이 더 이제 마음속으로 고무가 되고 예수님을 그들이 기다리는 정치적 메시아구나 이렇게 오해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고치시는 이 모든 일들을 발설하지 말도록 엄히 경계를 하신 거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군중들로부터 메시아, 정치적 메시아 추대를 받는 것이 오히려 이 땅에 오신 당신의 목적을 방해하는 것이다. 그 사실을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냉정한 태도를 보이셨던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이 두 사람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사람을 보시며 물으십니다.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두 가지예요. 첫째는 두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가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메시아의 긍휼을 받으려면 그분의 능력을 전적으로 믿어야 됩니다. 또 다른 이유는 두 사람에게 낫고자 하는 간절한 갈망이 있는가, 이걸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잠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그러니까 환자가 삶에 의욕이 없고 생을 포기하는 마음을 가지면은 병이 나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두 사람이 대답합니다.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삼십 절 앞부분입니다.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너희 믿음대로. 이 헬라어 원어를 문자대로 옮기면은 너희 믿음을 따라입니다. 다시 말해 이 두 사람의 믿음의 정도에 비례해서 이런 의미가 아니라 믿고 바라는 바대로, 이런 의미입니다. 믿고 바라는 바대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체험하지 못하는 것은 온전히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연약한 우리를 연결하는 파이프라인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의 파이프라인이 작으면은 작은 능력밖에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그 믿음의 파이프라인이 크면은 큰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의 파이프라인이 막혀 있거나 끊겨 있으면은 전혀 믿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분이 말하기를 인생은 믿도록 태어났다. 마치 사과나무에는 사과 열매가 맺듯이 사람은 믿음의 열매를 맺는다. 그런 말을 했어요. 사람들 중에는 종교를 안 가진 소위 무종교인이 있습니다. 무종교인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비종교인일 수는 없습니다. 종교를 안 가진 사람도 내 주먹을 믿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인간은 반드시 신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 무엇인가에는 의지하고 의존하는 존재입니다. 자기 완력을 의지하든 자기 금력을 의지하든 아니면은 그 어떤 무엇을 의지하든 그 무언가를 의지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실 때에 의존적인 존재, 의존적인 존재, 종교적 피조물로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항상 믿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헬라어로 인간을 가리켜서 안스로포스 이렇게 부릅니다. 안스로포스, 무슨 뜻입니까? 위를 바라보는 존재, 그런 뜻입니다. 지렁이 같은 하등 동물은 땅속을 기어다닙니다. 그것보다 좀 나은 네 발 달린 짐승들은 땅을 평생 쳐다보고 다닙니다. 그렇지만 고등동물일수록 점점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고 삽니다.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우리 인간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무언가를 믿고 사는 존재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디엘 무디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그러면 언젠가는 실망할 때가 올 것이다. 가족이나 친구를 믿어라. 그러면 언젠가는 죽어서 이별할 때가 올 것이다. 돈이나 명예를 믿어라. 그러면 언젠가는 돈과 명예가 사라질 때가 올 것이다. 그러나 주 예수를 믿으면 후회할 것이 없다. 영원한 생명을 얻고 후회할 일이 없을 것이다. 여러분은 무엇을 믿습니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누구를 믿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행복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말이죠, 사실은 인간들 사이에서 쓸 수 있는 단어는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믿으십니까? 언젠가는 실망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세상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믿습니까? 절망할 일이 많고 생각도 못한 배신을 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믿음은 오직 하나님만이 대상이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이 믿음으로 눈먼 두 사람이 눈을 뜨는 기적을 체험한 것처럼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이른 아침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위에 서게 하시사 그 믿음으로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 위에 서서 다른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강남의 가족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